구스님 누구 투표했어요 혹시?
됐어요. 그냥 투표해요. 아니 처음부터 누구 봐도 흉내쟁이여가지고 알고 있었는데 갑자기 자기 혼자 물어봐놓고 나의 오리래.
어?
진짜 투명인간다.
아니에요. 김구스 침착하면 오리 빠져요. 달면 돼요.
일단 한번 달아볼게요.
아, 나 진짜 오리 못하겠다.
왜 싼 거지?
아, 나 진짜 오리 못하겠어. 바로 썰어버린다 진짜. 의심가는 행동하기만 해. 뭐야? 뭘 쳐다봐? 뭘 쳐다봐! 도저히 내 방에서는 뭔가 게임을 할 수 있는 구조가 아니야. 그냥 사람들 머릿속에 김구스, 김구스, 김구스. 하, 여기로 간다. 영매사, 오케이. 진짜 추리하는 직업이다 이거는. 바로 간다.
Hi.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처음 뵙겠습니다.
렁국밥 렁국밥 박두철 도동새 렁국장 박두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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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처음 뵙겠습니다. 왜 다 무시하지 근데? 인사를 받아주는 사람이 한 명도 없네? 벌써 소문났나?
아니 죄송합니다. 이거 방구 소리 때문에 <laughs> 설정하다가 실수로 스페이스바를 눌러버렸어요.
잘 들었을 수도 있으니까.
자경단입니다.
아이고.
자경단이시구나.
자, 이제 자경단은 없습니다, 여러분.
저의 운이 좋기.
네, 이러고 보내자마자 사보터지는 거 아니야?
근데 전에도 자경단 실수로 썰었는데 그게 오리인 경우도 한 번씩 있어가지고 <laughs> 난 그렇게 희망되고 싶긴 한데 하지만 오리 안 썰렸겠지? 거위직 썰렸겠지. 특히 되게 빨라.
어디 에어컨 있어요, 에어컨?
장장님 너무 섹시해요.
피가 세? 네?
숨소리가 너무
방장님의
어,
거칠어요,
숨소리가.
장장님 아닐걸요?
장장님.
나 아닌데?
장장님 아니었어요?
응?
나 장장님으로 알고 있었는데. 아니, 숨소리가 막 콧바람 소리가 들리니까 돌려 말한 거지, 좋게. 그렇다고 다짜고짜 처음 본 사람한테 저기요, 콧바람 좀 어떻게 해봐요. 씨부레 뭐 들리지가 않아. 콧바람 때문에 사람들 말이 안 들리잖아요. 뭐 이럴 순 없잖아.
최대한 좋게 얘기하는 거예요. 매너예요, 매너. 왜 그러세요? 매너인한테. 저 얼마나 매너 있게 잘하는데 지금. 욤욤욤님 계속 이상하게 돌아다니네.
아씨, 늦었어.
아, 펠리컨이 있네.
아니, 거기 왜 미션이 있어, 진짜 짜증나게.
아니, 어떤 게요?
일단은 제가 15초고요.
네.
이제 거기 실험실 왼쪽 위쪽에 불 켜는 곳에 있었는데 거기서 이제 15초가 딱 울렸거든요.
네.
저 있었어요.
그 다음에 맞아.
저랑 연변님, 피즈님, 장장님 4명.
욤욤님도 계셨는데요?
우리 초?
그 피즈님?
아, 그래요?
좀 시간이 좀 길게 된다고 하면 던전에 아까 있었던 투투님까지
오케이, 추트님까지.
죽였다고요?
아,
아, 이거 폭탄광 바로 잡아가지고 내가 얼마나 착한 사람인지 선한 사람인지 바로 증명한다. 아까 저는 개인적으로 욤욤욤님이 은근히 좀 많이 수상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미션 한 척하면서 살짝 붙어 있어볼까? 옴뇸님,
네.
날씨가 좋네요. 폭탄 돌리기 딱 좋은 날씨예요.
아, 나한테 폭탄 넘겼죠? 나 아니야.
예.
난 망원경 들고 있어요.
그러세요? 아, 오케이, 오케이, 확인. 제 직업은
뭐야, 이 사람 암살자인가 봐.
오케이. 조관도 알아냈어. 아, 잘 모르겠네. 킬이 잘 안 나와가지고. 펠리컨... 저리가! 오지마, 이씨! 아이, 어떻게 이럴 수가 있어! 이러려고 나 저격했어? 이러려고 예방 들어왔어? 죽어, 이씨. 잘 됐다. 악마 같은 놈. 잘 됐다. 와, 큰일 날 뻔했네.
기도 해야 되고 아까 폭탄 터졌죠?
다 받았어요.
아까 런님께서 폭탄을 막 들고 쫓아오셨는데 제가 다시 드려가지고 런님이 터졌거든요? 그래서 아마 런님이 15초 받으신 게 아닐까.
장장님, 런님이랑 같이 있었던 거 아니에요?
같이 있긴 했었는데 그 사람이랑 있던 거는 진짜 초반이고 그 이후로 세워졌거든요.
아까 보일러실 위쪽에서 런님이랑 장장님 같이 됐던 것 같은데.
그거는 진짜 극초반인데요. 릴리님은 도대체 어디서 죽으셨대?
킬도 잘 안되고 시체도 자꾸 발견이 안 되는 거 보니까 펠리컨 한 명에 오리가 폭탄광밖에 없나봐요. 지금 거의 다 죽었나 본데?
그래요?
장난입니다.
<laughs> 그래요?
잠깐만, 국방님.
네네.
아, 목소리가 어디서 들어본 목소리인데요?
어디서 들어봤어요?
다정하고 따뜻한 목소리 어디서 들어봤어요?
다정하고 따뜻해요? 지금 호감작 하시는 거 아니죠, 저한테? 이러고 나 썼는 거 아니야? 저런 말에 내가 놀아날 줄 알고? 지금부터 방식님 의심한다. 나한테 호감작을 해? 내가 그런 거에 당할 것 같아? 절대 안 당하지. 아, 근데 킬이 너무 안 난다. 이거 펠리컨이랑 우리가 없는. 어! 어! 아이씨! 이거 누구야? 이 개자식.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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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어떻게 타? 왜 안 타죠? 이거 안 타져요? 아니 이거 안...
누구지? 누가 죽었지?
아, 이거 폭탄 받으면 안 타져요, 이거? 아, 나 몰랐네. 폭탄 받으면 안 타지는 거. 하나 배웠다. 폭탄 들고 있을 때는 텔포 안 타집니다.
좋겠어요. 그냥 다들 아니 아니 하면서 말 끊으니까 대화도 진행도 안 되고 너무 재미없어져요.
분위기가 조금 전턴에 무슨 일이 있었나 본데 이거? 내 귀여운 파인애플로 사람들의 마음을 녹여줘야 되겠다. 귀엽죠, 귀엽죠?
고구마님?
파인애플 귀엽죠?
어떻게 얻었어요?
후닝님?
완전 짱 귀엽죠?
안녕하세요.
지금은 못 얻어요.
귀엽다.
완전 짱 귀엽죠? 갖고 싶죠?
펠리컨 되면 먼저 먹을게요.
나이스 보안관. 다시 기회가 왔구나. 아, 이번에 제대로 보여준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리다, 오리.
안녕하세요. 우리 아닌데. 착한 사람인데. 아, 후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고구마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 귀여워. 뭐야, 파인애플.
<laughs> 아니에요.
그거 어디서 나요?
<laughs> 나보고 귀엽대. 아, 일단 이제 이 정도만 하고 추리해야 되겠다. 동선 파악할게요, 이제.
목소리 잘 들리는데?
동선 다 보여?
잘 들려요.
오케이, 동선 파악 다 되고 있고.
잘 들려요.
여기 사람 너무 많아요.
오케이. 오케이, 동선 파악 다 됐다. 오케이, 대충 어디로 가는지 다 봤거든요, 지금. 어, 고구마님 딱 봐도 이상해.
님
고구마님. 아, 나 진짜. 고구마님 직업 제가 맞춰볼게요. 님 펠리컨이죠? 펠리컨 맞으세요? 아닌 척을 하시네요. 펠리컨 아니시면 직업이 어떻게 되시는데요? 죄송합니다. 아...